일 다시 사 봅시다. 네, 솔직히 말하면 일 다시 사는 글은 좀 잘 쓴 글이 아니에요. 자, 제일 처음에는 뭐라고 해놨어요? 제일 처음에는 다른 사람들의 반응이 뭐 할 수가 있다? 영향을 줄 수가 있다. Whether anyone, any one individual decides to help. 도움을 주냐 안 주냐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해놨잖아요. 그래놓고 밑에서는 도움을 요청하냐 안 하느냐에 대한 예시를 들어놨어요. 그 글을 잘 쓴 글은 아닙니다.
한번 더 다시 한번.
그러니까 다른 여기서는 뭐라고요? 누군가가 도움을 주냐 안 주냐에 대한 어, 여기서는 도움을 줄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얘기거든요. 그렇죠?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다른 사람을 도와줄 것이, 내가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싶은데 남들이 전부 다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그냥 지나가.
아,
그럼 뭐 한다? 아이씨, 나도 도와주기 좀 그런가? 그냥 가야 되나? 아, 이러고 이제 그냥 갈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예. 근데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 그 있잖아요. 사거리에서.
아, 그 사, 사, 사람 세 명이
그렇죠? 사거리에서 이거 차 지나가다가 뒤집어져가지고 트럭에 있는 짐이 막 쏟아, 쏟아졌어.
음,
그랬는데 사람들이 막 달려와서 막 집어서 다시 싣는 거 도와줘. 그럼 나도 뭐 한다? 가서 어 도와준단 말이에요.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아무도 안 도와주고 그냥 지나가. 그러면은 아이씨 가서 도와주, 어, 좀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지만 어떻다. 가서 도와주기 약간 좀 뻘쭘하다. 어.
군중심리
그렇죠. 그런 얘기를 이제 하는데, 근데 밑에 이 글에서 예시는 뭘 드러났다고요? 어떤 일이, 이상한 일이 일어나서 어, 도움을 자기들만 있을, 있을 때 그런 이상한 일이 일어나니까 어, 좀 도와주세요 하면서 도움을 남들한테 요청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딴 사람들이 가만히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뭐 하더라? 도움을 요청하지 않더라. 어, 라는 얘기를 하고 살짝 예를 잘못 들었습니다. 글이. 글이 살짝 예시를 잘못 들었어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는 좀 이런 글들은 조금 자기가 그 이비에스에서 조금 일관성 있게 좀 다듬는 작업을 거쳐서 내놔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는데. 자, no one wants to foolishly rush to help. 누구도 뭐다 바보같이 서둘러서 어, 도우러 가고 싶지는 않다. In case, in a case that may not be an emergency after all. 뭐라고 해요? 결국 그렇게 응급사 비상사태가 아닌 상황에서 뭐다 막 도우러 서둘러서 가고 싶지는 않다.
아니,
바보처럼. 음. 자, 네. 그렇죠? In fact, 사실 어떻다 사람들은 가끔씩 fail to act, 행동을 하지 않아.
않는다.
그게 요거는 괜찮아요. 요 얘기가 돼야 돼. 이게 아니라 이게 돼야 돼. 사람들은 뭐다 다른 사람이 무관심함을 보이면은 행동을 취한다, 취하지 않는다.
취하지 않는다.
취하지 않.
행동을 취한 이 부분이 핵심이에요.
왜 얘들이 뭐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앞에서 바보처럼 보이는 것을 어, 싫어하기 때문에.
싫어.
그렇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 에, 타인과 비슷하게 비슷한 행동을 하고 싶어 한다. 튀고 싶어 한다.
비슷한
비슷한 행동을
그렇죠?
행동을
타인, 타인과 비슷하게 보이고 싶어. 타인과 비슷한 행동을 하고 싶어 한다. 그렇죠? 튀는, 어, 바꿔서 얘기하면은 무슨 소리? 튀는 행동 하기 싫다. 그렇죠? 어, 행동 하기 싫다. 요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요걸로 하면은 괜찮아요. 요걸로 하면 괜찮아요. 그래서 그러면 자, 역시나 어때요? 우리는 뭐 한다? Keep calm. 그렇죠? 어, 예, 침착하게 있죠.
주장을 유지한.
그렇죠?
아, 침착하게 유지한.
침착하게 있는 거, 침착함을 유지한다라는 게 결국 무슨 얘기예요? 행동을 한다, 안 한다?
아, 튀지 않는다.
안 한다.
어, 행동하지 않는다. 어, 그리고 check to see. 그래서 체크를 해봐요. 뭐를요? 다른 어, present, 같이 있는, 그렇죠? 사람들이 예, 무슨 일을 하는지. 예. 자, 아, 이런 걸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많아서.
그냥 한번 한번 해주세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자, 어, 우리 그거 기억나요? 우리 옛날에 했던 거 기억나요? 이거 어, 진도 너무 빨리 나갔으니까 진도도 좀 느리게 할게 합시다. The present king was present.
음,
이거 기억나요?
현재 왕은
To present a present.
뭔지 알지?
선물을
어, 어, 선물을 주기 위해서.
아, present 그 동,
그렇죠?
네.
형용사인데 요때는 이제 동사, 그렇죠? 주다, 수여하다. 요때는 명사, 선물.
네.
요때는 네, 형용사인데 보어.
참석하다.
요때는 형용사인데 수식. 그렇죠? 형용사, 형용사인데 present가 수식할 때는 이게 무슨 뜻이고? 현재의라는 뜻이고, 보어일 때는 보어일 때는 참석하는 뜻이란 말이에요.
현재의 참석하는. 네.
그 무슨 소리냐? 수식으로 참석한이라는 뜻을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렇죠? Present king이 참석한 왕이 될 수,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제로예요. 여기까지 이해, 이해 가요?
네.
네,
여기까지 이해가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자, the king who was present. 이렇게 하면 어때요? 참석한 왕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되죠, 그쵸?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다? 주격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할 수 있죠.
생략하는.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저기 보어로 뜻이 다른 애들을 수식으로 쓰고 싶을 때는 뭐 한다고요? 앞에 안 쓰고 뒤에 쓰면 됩니다. 그럼 the king present 하면 이건 무슨 뜻이라고? 현재 왕이 아니라 참석한 왕이 되는 거예요.
아, 참석하는 왕. 아,
그래서 지금 여기 어떻다? 지금 present others가 아니라 what others present.
아, 거기에 있는 사람들.
그렇죠. 여기 이제 who are가 여기 빠진 거죠.
아,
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사실 여러분들 수준에서 영어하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얘기죠.
그리 어려운 어렵지 않은데요? 들어보니까.
음. 참석한 그 자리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뭔 짓을 하는지를 어, 네, 가만히 기다리면서 행동을 하지 않고 뭐 한다? 지켜본다. 음. 그래서 뭐 한다면 당연히 if anyone else is also keeping calm, 다른 사람들이 뭐 한다면은 다른 사람들이 음 그쵸, 침착함 유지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은 예, 그들도 뭐 하면서 그들도 다른 사람들 눈치를 보면서 어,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뭐 할 것이다.
유지한다면 행동을 않는다면 지키고
Help is not needed.
좋지 않
그쵸, 도움이 필요 없다라고 결론을 내릴 것이다.
필요 없다.
Or that norms making help 이런 건 이제 어휘죠. appropriate냐 inappropriate냐.
부적절.
안 도와준다니까 당연히 예, 부적절하다. 도움은 부적절하다. 그렇죠. 사회 규범이 뭐한다. 네. 그러니까 말은요, 말은 뭐라고 했어요? 사회 규범이 도움을 부적절하게 만든다 라고 했는데 저게 뭔 소리야? 아, 딴 사람들이 안 도와주는 거 보니까 나도 안 도와야겠다. 음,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사회 규범이 도움을 불필요하게 만든다, 부적절하게 만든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예시를 듭니다. In one series of studies, 그렇죠? 한 일련의 실험에서 experimenters arranged for smoke to pour. 자, 뭐 어떤 준비를 했어요? 연기가 뭐 하도록? 실험실 속으로 퍼부어 들어가도록, 그렇죠? 네, 준비를 했어요. 어떤 방? 학생들이 학생들이 설문지를 작성하면서 앉아 있는 방에 들어가도록 했어요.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when students were alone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 눈치 볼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어, 눈치 볼 사람이 없을 때. 그렇죠. 눈치 볼 사람이 없을 때. 어, their concern at the, un, at the unusual situation. 그 이상한 상황은 당연히 무슨 상황이에요?
연기가 들어오는 상황.
어, 연기가 방 안으로 들어오는 거, 그렇죠? 어, 요 상황. 음. 요 상황에 대한 걱정이 뭐했다? 곧 그들로 하여금 뭐하도록 도움을 요청하게 만들었다. 오케이. 그렇죠? 하지만, 그렇죠. 하지만 뭐 했을 때 when two confederate, 뭐라고요? confederate.
실험?
어, 실험 공모자. 그렇죠? 이런 경우 여러분들 들어보신 적 있죠? 들어보신 적 있죠? 명확한 답. 우리 이거 알- 이거 들어봤잖아요. 이거하고 어떻다? 이거하고 비교해 보면은 어때요? 줄의 가운데 선의 길이는 같은데 사람들이 뭘 더 길다고 느낀다. 밑에 거를 좀 더 길다고 느낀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런 거를 이제 이런 실험을 하는 척 하면서 실제로 뭐 어떻게 해버리면 실제로 실제로 얘를 더 길게 그어버리는. <laughs> 그렇죠. 혹은 예, 그렇죠. 실제로 해놓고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아, 똑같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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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답하면은 뭐다? 어, 이거 밑에 거 긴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뭐라고 얘기한다? 어, 똑같아요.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자기 혼자 있을 때는 뭐라고 뭐 했는데 도움을 요청했는데 연기 들어오는데 딴 사람들은 그냥 그냥 계속 하던 일 하고 있어. 그러면 아씨, 이거 원래 이런 건가? <laughs> 하면서 뭐 한다고요? 도움 요청하다 그냥 얘는 또 안, 앉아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도와주느냐 안 도와주느냐가 아니라 여기 아까 전에 얘기했던 뭐예요? Fail to act. 어떤 행동을 조치를 취하느냐 취하지 않느냐 그 차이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음, 그래서 요때는 뭐 했다? 얘네들이 뭐 하자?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자 실험 참가자들 또한 뭐 했다고요?
아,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 Failed to act죠.
이거 무슨 소리예요? 이거 연기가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실험실 네가 앉아가 우리 지금 교실에 있잖아요. 교실에 있는데 갑자기 여기 위에서 갑자기 무슨 연기가 스물스물 나온다고 생각해보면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이상해요.
이상해요. 그럼 막 밖으로 뛰쳐나가 도망치든가 막 이상한 어, 원장님 여기 뭐 이상한 연기 나와요 얘기하러 갈 거 아니야. 근데 나머지 세 명이 그리고 나까지 여기 연기 나오는 하면서 그냥 계속 수업을 해요. 그럼 뭐다? 어, 이거 연기 나와도 별거 아닌 건가?
어, 그래가지고
그렇죠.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뭐하다 그냥 가만히 앉아 있는다.
아,
아, 그 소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음, 여기 bystander, 어, 이거 중요하죠. Bystander. 어?
튀는 사람이요.
네, 방관자. 옆에 서 있는 사람이에요. 옆에 서 있는 사람. Passers by. 옆에 지나가는 사람. 이것도 여러분들 문제 나올 가능성 제로인데 특이하죠? Bystander는 S가 어디 붙었어요?
뒤에요.
Standers 뒤에 붙었죠. 근데 passers by는 S가 가운데 붙었죠. <laughs> S가 가운데 붙었죠. 오케이, passerbys가 아니라 passers by죠.
왜, 왜 저래요?
네, 여기 핵심은 passer니까 여기다가 S를 붙인 거예요.
Passers-by가
지나가는 사람.
실험 공모자는 그 실험 실험 의도를 알고 그냥 참여하는 사람.
그렇죠. 실험에서 니네들은 가만히 있어 라고 한 거, 이거 별일 아니니 그냥 가만히 있어 라고 하는, 그렇게 실험자들한테 다 들은 사람들이죠. By라는 말 자체가 무슨 뜻이 있다, 여러분들?
뭐뭐 어디서부터?
옆에, 옆에 서 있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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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옆에 지나가는 거예요. 오케이? 어, 그러니까 방관자들.
오,
그렇죠? 그래서 어, 구경하는 사람들이나 지나가는 사람들, 이런 방관자들이니까 뭐다, 이런 사람들이 행위, 행동을 한다, 안 한다?
안
안 한다.
안 한다. 그냥 방관만 하고 있다. 이런 사람들이 그래서 뭐 한다면, 여기서도 중요한 단어네, 그렇죠?
반응하지 않는다.
반응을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그렇죠. 액션을 전혀 하지 않는다. 음. 음. 그 관찰. 여기서 that은 that observation이죠. that절이 아니에요. 어, 그 관찰, 다른 사람들이 아무것도 안 한다는 그러한 관찰은 뭐 한다? 가능, 그들이 도와줄 가능성을 높인다, 줄인다?
높인다.
네,
줄인다.
줄인다.
어, 줄인다.
줄인다.
딴 사람들이 아무런 반응도 안 하니까 나도 행동을 해야겠다, 안 해야겠다?
안 해야겠다.
안
그게 행동을 할 가능성을 줄인다.
줄인다.
근데 여기서 이상하지, 왜 도울 가능성을 줄여요? 도움을 구할 가능성을 줄여야지. 말이 이상해. 따라서, 그렇죠. 따라서 one way that presence of bystander. 그렇죠. bystand. 여기서 bystander라는 말 자체가 무슨 소리예요? 반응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렇죠.
안 한다.
반응을 안 하는 방관자를 얘기를 하는. 옆에서 지켜보다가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라 옆에 지켜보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 정말 피곤한 거다.
아, 지금 약, 그 약이 그게 졸려오니까 자기 전에 먹으라니 너무 아파서 그냥 먹었거든요.
네. 음, 그렇죠. 그, 음, 뭐 어떤 어떤 그건지는 모르겠는데 저기 뭐 알러지라든가 콧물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면 이제 항히스타민제가 들어있으면 걔가 졸리거든요.
미쳤네.
항히스타민제가 그 병원에서 조금 얘기하면 조금 바꿔줄 수 있어요. 저기 일 세대 항히스타민제가 효과는 졸라 좋은데 졸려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이 세대나 이런 애들은 조금 효과는 조금 덜 떨어, 떨어지는데 이제 좀 덜 안 졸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안 졸린 걸로 좀 해달라 그러면은 병원에서 바꿔줄 수 있어요. 근데 효과는 그만큼 강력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효과랑 부작용이 비례.
음. 그래서 이제 군대에서, 군대에서 이제 밤에, 밤에 잠 안 오는데 자야 되면은 이제 콧물 감기약 먹고 자고 <laughs> 그런 거 했거든요.
와, 약물 오나요?
약물 오남용이죠. 그렇죠. 약물 오남용. 그런 거 했거든요. 자, 그래서 뭐다? 음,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예요? Suggesting that helping is, 요 얘기가 무슨 얘기예요? 요 얘기가,
안 돕는다는 거.
네? 돕는 것이 규범에, 예, 규범에 반대, 반대된다라는 얘기는 역시나 도움을 준다, 안 준다?
안 준다.
그렇죠. 내가 행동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행동을 전혀 하지 않는다라고 이제 행동을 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내가 행동을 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여기 suggesting that 어쩌고 저쩌고 요걸로 바꾼 거예요. 요 말 전체가 그냥 무슨 뜻이다? 행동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음, 행동을 안 한다. 행동을 안 함으로써 뭐 할 수가 있다? 다른 사람들한테 영향을 줄 수가 있다.
있다.
이런 거 이제 뭐라고 보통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소셜.
음, 그렇죠?
아, 영향.
음, 사회적 압력, 어, 혹은 이제 예, 무슨 소리로도 많이 해요.
아, 사회적 압력.
어, peer pressure.
아,
그렇죠. 친구들이 다 담배를 피워. 그러면 나도 왠지 담배를 피워야 될 것 같아.
같이
그렇죠. 그런 거 얘기하는 거.
저게 저 마지막 그, 그 네모에 들어가는 말이에요.
아니요. 어, 뭐 그럴 수도 있죠. 아, 근데 이제 약간 달라요. Social pressure나 peer pressure는 행동하는 쪽으로 작용할 수도 있고 행동을 안 하는 쪽으로 작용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무슨 얘기, 예, 여기서는 지금 행동을 안 함으로써 얘기만 하는, 하는 거라서 요 빈칸이 나온 거고, 요 얘기는 뭐다? 이렇게 어쨌든 타인의 행동에 의해서 영, 나의 행동 유무가 영향을 받는 거를 뭐라고 부른다? 어, social pressure나 peer pressure라고 일반적으로 부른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그렇죠? 다른 이들의 반응은 어떤 이들의 도움 행동에 영향을 미치며 방관자의 존재는 도움 행동을 주는 것을 억제할 수, 아, 말 더럽게 어려, 어렵게 적어놨네. 이게 뭔 소리다? 무반응도 타인에게 영향을 미친다.
네네. 저 위에 거 쌤이 적어주신 거예요?
예.
아,
그렇죠. 근데 이제 무반응도 타인에게 영향을, 그래서 이제 말이, 말을 처음에 이제 본문에 철저하게 입각해서 뭐 한 거고, 딱딱하게 적어 놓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괄호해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아, 줄이라고
좀 알아먹기 쉽게 바꿔 놓는 거고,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직관적으로.
네, 무반응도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친다? 행동하도록 영향을 미친다?
똑같 안 하면 안 하도록.
행동 안 하도록. 그래서 행동 안 하도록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오케이? 자, 그렇죠. 그래서 자, 어, indifferent,
무관심한.
무관심, 수동적인.
무관심한 거, 패시브, 그렇죠.
수동적인 거.
수동적인 것도 되고 액티브의 반대말이라 그랬죠.
네,
네.
액티브가 활동적인 거니까 패시브 아무것도 안 하는. Inert는 너무 어려운데 단어가 네, 비활성의, 그 여러분들 비활성 기체 팔 족.
처음 들어보는.
네.
아,
십팔.
아, 네.
반응 안 하잖아요.
아, 십, 십팔,
걔가 inert예요. <laughs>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아.
아,
아무런 반응도 일으키지 않는 거예요.
네.
걔를 inert, 팔 쪽을 inert gas라 그럽니다.
십팔 쪽 아닌가요?
네? 팔, 팔, 네, 위쪽에는 팔 쪽이잖아요.
팔쪽이지. 자,
윗동네에서는.
유통도요?
주기율표 위쪽에서는 팔 쪽이잖아요. 밑에까지 내려가야 뭐 십팔 쪽이 되든가 말든가 하지. 그렇죠?
저 이거 원작 꺼내자 만나면
네. 네, 주기율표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Periodic table 얘기하는 거예요.
저도 있어요.
자, 일 점 오를 다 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지만 일단 하는 만큼 해봅시다. 자, <clears throat> 네, 요거는 요거 어려운 얘기니까 요쪽부터 정리부터 먼저 볼게요.
나오는 거예요?
자, 그리스 이전 고대 문명이 있었다 없었다?
있었어요.
있었는데 왜 거기서는 자연 철학을 발전시키지 못했는가?
멍청해서.
그 이유가 뭐다? 자연과 초자연을 구분하지 않았다. 요게 이제 핵심이라는 얘기인데, 근데 자연과 초자연을 구분하지 않았다는 게 도대체 뭔 소리냐를 밑에 풀어서 써놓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연과 초자연을 분리시키지 않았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다? 초자연이 자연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어,
신이 뭐한다? 신이, 신이 화가 나면은 번개가 부둥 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이제 어떻다? 그 초자연 부분은 인간 인식을 신이니까 인간 인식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뭐라고요? 결국 자연은 뭐에, 자연은 자연 자체로 존재하는 거라고요? 초자연의 영향을 받는 거라고요.
초자연의 영향을 받는 거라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자연을 해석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초자연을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결국 원인은 초자연이니까. 그래서 우리 인간이 해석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뭐가 돼버린다? 이 자연에 관한 부분이 결국은 종교적인 해석이 돼버린다.
아, 아,
이런 얘기예요. 근데 그러면 뭐다? 그리스, 그리스 문명은 이제 뭐 했다? 자연과 초자연을 분리시켰다.
구분해가지고.
그렇죠? 신, 신이 자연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다. 자연 자체로 바라봤다는 거죠. 자연 자체로 바라봤 보니까 어 그러면 도대체 비라는 건 왜 오는 것일까? 세상의 물질은 도대체 어떻게 생기는 것일까?
아, 자연철학이 자연
아, 그래서
그렇죠?
아,
철학도 없고 과학도 없는 거구나.
자연 철학이란 게 결국 자연과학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맞지,
음, 그래서 철학, 결국 철학에서 수학이 나오고 수학에서 과학이 나오고.
맞지.
그렇죠? 어. 그래서 그 시, 초자연과 자연을 그래 분리를 안 시키면은 그냥 뭐 하면 돼요? 세상은 어떻게 생겼다? 신이 만들었다. 그럼 뭘로 구성되는데? 아, 신이 뭐 알아서 만들었겠지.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알아? 신이 만들었는데. 그쵸? 근데 이제 그리스 시대는 뭐 했다? 자연과 초자연을 분리시켰어요. 자연만 생각을 해. 초자연은 생각을 안 하고. 그러니까 물질은 뭘로 이루어졌다? 그쵸? 물, 불, 바람, 빛, 뭐 이런 걸로 이루어졌다. 사원소설 이런 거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어떻다고요? 아, 아톰으로 이루어져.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작은 덩어리로 이루어졌다. 아톰이 그 뜻이에요. 쪼갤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어, 굉장히 기본적인 단위가 있어서 그걸로 구성되었다. 뭐 그런 식의 해석도 나오는 거고, 뭐 그런 식으로 그 얘기예요. 이 얘기부터 먼저 하고, 글이 좀 어려우니까. 자, there is a profound reason. 어떻다? 심오한 이유가 있어요. To start natural philosophy with the great ancient Greeks. 그렇죠? 뭐 하는 게 자연 철학을 어, 시작하는 자연 철학을 어, 시작했다고 생각하는 게 누구랑 시작했다?
자연적
고대 그리스인이라.
고대
어, 뭐가 아니라 더 오래된 문화가 아니라 저런 데는 막 그쵸?
그, 더 오래된 문화가 아니라
예, 뭐 막 기원전 오천 년 이런 기원전 몇천 년 전에도 우리 얘기하잖아요. 저기 고대 로마 제국에서 무슨 기록이 있다고 이집트 피라미드 보고 깜짝깜짝 놀랐다 이런 기록이 있거든요. <laughs> 고대 로마 제국에서도 좀 고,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저런 걸 만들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그들의 뭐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엄청난 그런 성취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만리장성도 만들고 뭐 피라미드도 쌓고 그런 사람들이 왜 자연 철학은 가지지 못했을까? 아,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그래서 these older culture니까 당연히 these가 앞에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나오겠죠, 그렇죠? 여기 앞에 나오네, 얘네들. 얘들이 뭐 했지만 기술적인 지식도 가지고 있었고, keen,
예, 날카로운?
날카로운, 그렇죠? 날카로운 관찰 기술도 가지고 있었고, and vast, 네, 방대한 자원, 그렇죠?
방대한.
자원과 물질 그리고 정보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뭐다? 자연 철학을 알고 자연 철학을 만드는데 실패했다. 뭐 했기 때문에 natural world를 supernatural world랑 분리시키지 않기 때문에.
않았기
이게 무슨 얘기라고요? 그러니까 자연 자연 세계는 전부 다 결국은 누가 알아서 하는 거다.
이랑 초자연 신이 알아서.
초자연.
신이 알아서 하는 거니까 인간은 신경 쓸 거 없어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연 철학이 발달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오케이.
자, 음, 그래서 the religions of all the old empires. 그래서 이렇게 오래된 제국의 religion,
종교.
어, 종교, 그렇죠. 종교가 어, 어, were predicated on, 여기에 기반하고 있죠. Be based on. 어디에 기반, 어떤 믿음에 기반하고 있어요? The material world. 그러니까 material world라는 게 결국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자연 세계를 얘기를 하는 natural, 어, natural world를 얘기를 하는 이게 natural world다.
Natural.
Natural world가 어떻다? Natural world가 음? was controlled, 통제되고요. And was inhabited. Inhabit이 무슨 뜻이에요?
누가
살다.
어, 거주하다.
아, 아닌데. 거저다.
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세계니까 세계가 거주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이 수동으로 being inhabit, inhabited. Supernatural 초자연적인 존재와 힘이 있다. 거주한다라 얘네들이 거주한다라는 얘네들이 있다라는 얘기죠. 쉽게 말해서 얘네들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믿음? Reason for the behavior of these supernatural forces. 그쵸? Was largely unknowable. 그쵸? 어떻다? 얘네들이.
알죠.
음. 인간이 이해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어, 불가해하다, 그쵸? 불가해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알 수가 없는 거니까 뭐다? 알기 위해서 자연 철학을 만들 필요가 없구나.
없다.
그렇게 된다.
그래서 뭐 했지만 이 사대강 요즘은 좀 폐기되고 폐기됐다 그러죠. 사대강 문명이라는 개념이 폐기됐다 그러는데, 예.
어.
사대강 문명의 이런 사회에 이런 엄, 많은 뭐 기술적인 발전에도 불구하고 어, the intellectual heritage, heritage,
유산?
유산.
그렇죠. 지적 유산은 뭐에 누구에 의해서 지배되었다. Priest,
선조?
성, 성직자.
성직자. 그렇죠.
아니,
어, healer 안 나와서 다행이야.
아,
아, 성직자가 보통 거기서 게임 힐러야.
네, healer 게임에서 healer 하잖아요. 오늘 중학생 하는데 priest healer 아닌가요? 이러고 <laughs> 학생 한 명 나왔거든요.
아,
아. 자, 그리고 그들의 뭐다? 여기서 그들은 뭐겠어요? 그들은 당연히 그들은
고대.
옛날 사람이요?
아,
아, 성직.
네,
아,
성직자.
성직자들의 관심, 자연 세계에 대한 성직자들의 관심은 뭐한 거였다? 어, extension, extension,
정도?
연장.
연장이죠, 연장, 그렇죠?
아, 옛날.
연장, 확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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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예, 그렇죠. 그들의 자, 자 여러분, theo가 무슨 뜻이다? Theo가 신이란 뜻이에요.
이오 이론 아.
신, 신.
오, 이, 아, 띄워
예, 그래서 theology, 그렇죠? 이게 신학.
신화.
신학. 자,
아,
건
pan이 무슨 뜻이에요?
판?
판?
판게아. 전부, 모두.
땅? 아, 아, 그래서,
팬데믹. 오케이?
팬데믹?
판, 예.
아, 팬데믹.
그렇죠. 그래서 판테온, 만신전, 신들 다 모셔놓은 거고.
아, 판테온.
아, 판테온, 그러죠. 그렇죠. 모, 모든 신을 다 모셔둔 곳, 만신전이라고 해요.
네, 그런 식으로.
그래서, 예, 그 사람 이름 중에도 theo 들어가는 게 다 여기서 나온 거예요. Theo 들어.
Theory도 예.
그렇죠. 테오도르 그런 거, 그렇죠? 그런 거 할 때 다 신, 신을 섬긴다는 얘기죠.
아니, 이론이요. 그,
아, 이를 theory하고는 상관없을 거예요. 그럼 제가 모르겠는데 상관없을 거예요. 자, 예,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신 신학의 개념을 뭐한 것이다, 연장한 것이다 라는 얘기는 결국은 무슨 얘기? 신학과 관련이 있다, 없다?
있다.
아, 이, 관련이 있다. 그러니까 자연 철학으로 해결, 자연의 문제를 자연 철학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 뭘로 해결하자? 아, 신학으로
초자연.
예.
해결하자. 그렇죠. 신학으로 해결하자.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다 하면 끝이다. 이런 얘기인 거죠.
아, 그냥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그렇죠. 초자연적인 거니까. 그래서 많은 고대 문명들, 이집트, 바빌로니아, 그리고 아즈텍 같은 데가 데들이, 자, 그렇죠. 음, 그렇죠. 네, 주어, 동사. 음. 자, spend 목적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투부정 아니 아니 아니.
On. 아이엔지도 오지만 지금 이제 어디 어디에 뭐뭐를 쓰다라고 해야 되죠. on을 쓰죠. 전치사. 네, 그들의 사회적 자본의 많은 부분을 어디다가 썼다. 어, 종교적인 활동에다가 어, 썼다. 종교를 중요시 했다. 그러니까 뭐다? 자연과학 따위는 생겼다, 안 생겼다? 어, 생기지 않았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한 time, wealth, skill, public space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한 이런 사회적 자본의 굉장히 큰 부분을 종교적 활동에다가 썼다. 이런.
음.
그러니까 extension은 왜 줄 거인 거예요? Extension이 뭘 설명한다? 자연과학이 자연과학이 자연철학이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초자연적으로 안 필요한데.
안 필요하다. 신학으로 다 때워버리면 되니까 어, 그런 걸 나타낸다는 거죠. 오케이, 수고하셨고 뒤에 이제 해석이랑 문제랑 다 제가 한꺼번에 다 넣어놨어요.
네.
어, 다 넣어놨으니까 미리 미리 어, 합시다.
아, 피곤해.
네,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어허, 오엑스를 또 해놔.